안녕하세요. 주식셰프의 10분 종목 현미경입니다. 자, 오늘 네, 지금 두 가지, 세 가지죠. 그러니까 세 종목, 두 가지 분야 좀 살펴볼 건데요. 먼저 앞서 이제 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오늘 말씀드릴 종목들은 고위험군입니다. 변동성은 높아지는 대신 고위험군이기 때문에 이런 그 단기 투자에 대해서 경험이 많지 않으시거나 아직은 변동성이 큰 종목에 대한 대응이 약하신 분들은 이 종목에 대해서는 일단은 접근을 안 하시는 게 좀 더 나을 것 같고요. 어느 정도 매매가 가능하신 분들 또는 대응이 좀 빠르신 분들, 아니면은 정말로 소액으로 주린이 분들 중에 이제 공부 차원에 아, 주식시장이 이런 것도 있구나, 주식시장에 편안하게 가는 이렇게 회전 목마도 있지만 롤러코스터처럼 급하게 움직이는 애도 있구나, 이거를 경험해 보고 싶으신 분들, 자, 그런 분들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첫 번째 종목 하림입니다. 하림. 오늘 이스타항공, 네, 입찰에 하림이 포기한다는 얘기가 나오면서 좀 <laughs> 이게 갑자기 폭락을 했어요. 장 막판에 폭락을 했는데 거의 뭐 동시에 호가에서 뭐 내려앉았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무슨 rebalancing도 아니고 무슨 펀드 rebalancing도 아니고 그냥 동시 호가에 얼마를 지금 내린 겁니까? 폭삭 가라앉았어요. 폭삭 4,000원까지 깨지면서 여기서 여기까지 그냥 번지 점프를 해버렸거든요. 자, 이런 상황. 자, 이런 상황에서 그러면 어떻게 되냐? 자, 하림 왜 떨어졌는지 이럴 때 꼭 보셔야 됩니다. 자, 왜 떨어졌는지, 첫 번째 왜 떨어졌는지. 자, 떨어진 이유 공시입니다. 자, 이 이스타항공 인수전. 네, 이스타항공 인수전 거기 관련해서 이제 좀 문제가 나왔죠. 네, 그 하림이 어떻게 보면은 기존의 사업에서 사업 확장을 위해서 이스타항공을 이제 인수해갖고 사업 확장을 노렸던 건데 하림이 인수를 포기했어요. 가장 큰 이유는 이스타항공이 갖고 있는 부채 약 2천억 정도 규모의 부채를 감당하기는 조금 그런 것 같다. 그리고 멈췄습니다. 하림 입장에서는 부채를 떠안을 수 있는 거는 어떻게 보면은 안 한 거예요. 그렇게 나쁜 케이스 아닙니다. 사업 확장은 다른 걸로도 해나가도 돼요. 지금 이걸로 말고 다른 걸로 해도 돼요. 이 뉴스 하나로 엄청나게 지금 떨어졌는데, 자, 그 배경을 볼게요. 개인 매도가 어마무시하게 나왔어요. 외인 기관 터지진 않았습니다. 이런 뉴스 내놓고 사실 외인 기관들 그렇게까지 터지진 않았어요. 금융투자 그렇게 터지진 않았어요. 네, 자, 이걸 일단 주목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매수를 볼게요. 금투 샀죠. 투신 샀습니다. 네, 외인들 많이 샀어요. 자, 이게 뭐냐?
개인들끼리 뉴스에 어떻게 보면은 혹해서 매도를 던진 것 같다, 이렇게 보는 거죠. 자, 이렇게 된 경우 뭐죠? 이 라인 지금 몸통이 얘가 완전히 여기서 올라간 이 여기 지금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여기까지 지금 올라간 건데, 사실 종가로만 보자면 여기까지밖에 안 올라갔어요. 장대는 이렇게 보이지만 종가, 음봉은 아래가 종가죠. 종가로 보자면 여기서 여기까지 올라간 거예요. 그쵸? 요만큼 올라간 건데, 자, 박스로 보여드리자면 여기서 딱 요만큼 움직인 겁니다. 요만큼 움직인 거에서 몸통이 절반 이하로 떨어진 상태이기 때문에, 이 몸통에 떨어진 상태이기 때문에 추세가 훼손된 거는 맞습니다. 맞아요. 맞지만 오늘 건이 저는 뉴스성으로, 네, 큰 악재도 아니고 어떻게 보면 악재라고 보기에는 좀 그런 뉴스성으로, 자, 이런 종목들이요. 여기 3,500원 여기 버텨내면은 다시 한번 반등을 줄 거예요. 어디까지? 몸통의 거의 절반 수준까지는 한번 치고 올라갈 겁니다. 최소한 여기 절반 정도, 이 몸통의 절반 정도, 한 3,800원까지 반발 슈팅을 어떻게든 내보려고 할 거예요. 거의 못 가더라도, 약하더라도 이 장대 양봉 몸통의 절반, 한 3,700원 아래까지 한번 올려칠 수 있거든요. 대신 여기서 더 밀려내려서 내려간다 그러면 여기까지 깨져요. 3,300원까지 깨지니까 이런 거 염두에 두고 단기적으로 접근하신 분, 내일 반발성 나올 수 있겠죠? 특히 장이 만약 조정받으면 이런 애들 반발성 나올 수 있겠죠? 그런 거 참고로 접근하시면 좋겠고요. 자, 두 번째 백화점 종목들이에요. 백화점 지금 현대, 그 다음에 신세계 약세예요. 자, 안 좋습니다. 조금 주가가 좀 내려앉았어요. 자, 이렇게 내려앉고 있는데 이 이유가 뭐죠? 증권사에서 레포트를 이렇게 냅니다. 해외여행이, 코로나가 좀 해결되면서 해외여행이 재개되기 시작하면 내수경제, 그러니까 내수 소비에 의존하는 백화점은 오히려 악재다. 자, 피크 아웃이 될 수 있다. 피크 아웃이라는 게 뭐냐면 최고 매출을 내고 나서 그 다음에 좀 줄어들 수 있다. 최고치를 넘어가고 지나가고 있는 거다. 다시 하락할 수 있다. 왜? 사람들이 국내에서 소비하는 게 아니라 해외 가서 할 테니까. 자, 해외여행 가서 소비할 때까지 아직 시간이 많이 걸려요. 걸리고, 뭐 지금 국내도 솔직히 얘기해서 백화점 가서 소비가 확 늘었다고 보기엔 아직은 어려워요. 그쵸? 아직까지는 그렇지 않고 있는 상황에서 뭐 확 늘었습니까? 확 늘었어요. 거기에서 기구 효과가 생겨서 빠지죠. 그것도 아니잖아요. 해외도 가려면 아직 좀 남았거든요. 그런 상황에서 레포트를 냅니다. 주가를 누릅니다. 자, 그 상황을 보면은요, 공매도량 딱 그 가격대, 네, 가격대 이때부터 공매도량이 늘어나고 있죠. 늘어나고 있고, 실제적으로 매도를 볼게요. 저런 거 내보내면서 금융투자 보세요. 매도를 늘리고 있죠. 금투애들 보세요. 외인들도 어느 정도 매도가 좀 나온 상태. 물론 외인들은 차익 실현물도 좀 있습니다. 있는데 보세요. 매도가 늘고 공매도를 늘려놓은 상태예요. 자, 이런 건 뉴스성으로 가는 거죠. 자, 그러면 이런 경우에 뭐죠? 89,000원 여기 지켜내느냐를 이제 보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89,000원 지켜내느냐. 그 지키면은 튼튼하게 갈 거예요.
얘가 이제 89,000원 정도 여기인데 요걸 지켜내는지 보면서 가는 거예요. 물론 한 여기서 어느 정도 한 88,000원, 심하면 500원 아니면 한 700원 정도까지 흔들겠죠. 편안하게 안 해줍니다. 흔들겠죠. 네. 그러다가 버텨내면은 다시 한번 올라가는 거죠. 왜? 그냥 레포트이기 때문에. 자, 제목도 보면은 실적은 피는데, 자, 이런 식으로 털썩 이런 이렇게 획기적인 뭐냐 좀 혹하는 이런 제목 쓸 때 더 조심해야 돼요. 자, 신세계 볼게요. 이들의 논리대로 하자면 면세점을 갖고 있는 신세계도 매출이 늘 수도 있겠죠. 근데 주춤하고 있어요. 똑같은 상황이 벌어지고 있어요. 자, 얘도 보면요. 매도를 보면요. 금투, 그 다음에 6월 4일부터 보는 거예요. 외인들. 자, 공매도도 늘리고 있죠. 그쵸? 자, 얘는 똑같습니다. 같이 포지셔닝 전략으로 한 거예요. 얘 마찬가지로 30만원 여기 지지하면 아주 강하죠. 지지선 아주 강한 상태고요. 자, 얘가 이 지금 60선이 올라오고 있는데 60선은 점점 점점 높아지고 있어요. 저는 이제 SK케미칼 점점 낮아져서 올라타는 건데 60선이 여기 점점 올라오고 있어요. 29만 5천원, 5,275원이죠. 오른쪽 박스 생긴 거에 밑에 가격 이평 60이라고 쓴 거 보시면 됩니다. 자, 여기 보시면 29만 5천원, 여기는 29만 5,200원, 여기는 29만 5,500원, 한 300원씩 올라오고 있어요. 올라오다 보면 여기서 만날 거예요. 지지라인이 형성되면 그게 뭐냐, 이 60선을 계속 지지로 다지면서 지지라인이 올라와 주는 거예요. 나를 지켜주는 애가 점점 올라와 주는 거예요. 그러면 그걸 바탕으로 어디 31만원 바로 아래 30만 7천원 정도까지 한번 올라칠 수 있겠죠. 조건은 뭐냐, 60선 깨지면 안 됩니다. 현재 29만 5천원 쟤를 갖다가 발판으로 만들어 놔야 돼요. 저기 깨지면 안 돼요. 물론 호가 몇 개 정도 흔들 수는 있어요. 네. 자, 그래서 이런 것들 좀 중심으로 좀 봤고요. 어쨌든 이 세 종목 모두 변동성이 좀 나올 것 같아요. 나올 거지만 지지선을 갖다가 제대로 지키느냐 이걸 바라보시면서 하셔야 되고, 이런 변동성 큰 건요, 공격적으로 몰빵을 해갖고 목숨 걸고 하기보다는 재미삼아 소량으로 접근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렇게 좀 말씀드렸고요. 하림 내일 만약에 하림 같은 경우는 개파락이 한 번 더 나오면 접근하시면 안 됩니다. 근데 반등세 한번 나올 것 같거든요. 저기 뭐죠? 수급을 보면 반등세 나올 것 같은데 만약에 개파락으로 간다 그럼 여기까지 내려올 수 있기 때문에 그땐 접근하시면 안 돼요. 개파락으로 가면은 한 이 정도 빼면요, 이 30만 아니 30만 3,350원 정도까지 뺄 수도 있어요. 3,000 심하게인가요? 한 3,400원까지는 뺄 수 있거든요. 자, 근데 만약에 개파락을 했는데 여기 3,500원에서 지지라인을 형성하면서 꼬랑지 만들면서 반등한다. 그럼 얘 이 정도까지 다시 올라올 수는 있어요. 네.
자, 그래서 요거는 단기 대응을 좀 잘 하시는 분들만 접근하시면 좋겠네요. 자, 그래서 이렇게 세 종목, 요 세 종목은 좀 변동성 있는 종목입니다. 이거는 좀 주의하셔서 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어쨌든 좋은 결실 좀 맺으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